안녕하세요, 원트입니다. 제가 드디어 레벨 육십을 찍었습니다. 육십을 찍어놓고 사냥을 하다가 제가 일부러 한번 죽었어요. 과연 어떤 스펙이 바뀔지 한번 보겠습니다. 현재 full up은 아니지만 지금 기본 근댐 오십사에 근명 백사십구가 나옵니다. 여기에서 과연 뭐가 변할지 볼게요. 그럼 경험치 복구를 한번 해볼게요. 짜잔! 레벨 육십 달성. 물방 일이 오릅니다. 마왕 일도 오르고요. 근댐 일, 금명 이, 에이치피 회복 일, 그 다음에 최대 에이치피 십오, 엠피 팔 이렇게 올라갑니다. 그리고 더블 브레이크 효과 상승이고요. 섀도우 아운도 효과 상승입니다. 오, 굉장히 많은 스펙이 올라가요. 경험치 복구를 해서 육십을 찍으니까 근댐이 오십오, 금명이 백오십일이 됐습니다. 여기서 만약에 full up을 하게 된다 그러면 금명 백오십이, 정강을 먹고 근댐이 오십팔, 금명은 백오십오까지 오르네요. 굉장히 스펙가 많이 됐습니다. 확실히 다엘 클찬 이후에 사냥도 굉장히 빠르고, 어, 딜이 굉장히 좋아져가지고요, 좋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이벤트로 이백 일 기념 푸시가 들어왔죠? 그래서 고급 변신 카드 십일에 두 번, 인형 십일에 두 번 이렇게 다 깔 거고요. 그리고 뭐냐, 엘릭사의 힘 조각이죠? 이거 흩어진 엘릭사의 힘 열 개를 모았습니다. 그래서 엘릭사 한번 도전을 해볼게요. 한 방에 성공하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 장판을 먼저 깔게요. 기본적으로 빨간 장판, 오랜만에 기분 좋게 빨간 장판 보고 시작하겠습니다. 과연 어떤 클릭이 깔릴 것인가? 좋습니다. 색깔 이뻐 죽겠어 아주 그냥. 아, 갑니다. 보자. 자, 아재요. 빈이빨. 농담이야. 장판! 말하는 선 창병. 아하, 클릭이 아니네요. 중복입니다. 뭐 어쩔 수 없죠. 일단 그러면 이거 고급 마법 인형 카드 십일 두 번 먼저 시작할게요. 아, 안 나오네. 바로 다시 누르기. 빨간 장판! 예! 히히, 안 나오는 건가? 음? 이 카드들은 빨간 장판 안 주나? 아닌데, 고급 변신 카드구나. 아, 그렇구나. 고급 변신 카드구나. 바랄 거야, 바로. 오! 뭐야? 고급 변신 카드 아니었어?
어, 전 또 고급 변신 카드라 해가지고, 아, 이번에 고급까지만 나오는 줄 알고 어, 생각하고 있다가 어, 갑자기 빨간 장판이 나오니까 깜짝 놀랐습니다. 뭐야? 쓰리, 투, 원. 오, 참 고맙네요. 뭐라도 하나 줘서. 이야, 아짜 금리빨 볼 시간. 짜잔, 찡. 에이, 그건 아니구나. 주술사 스코트. 어, 그래도 이렇게 하나 나왔습니다. 또 중복이네요. 가만 보니까. 아, 대박입니다. 그래도 이렇게 한 장 또 가져갑니다. 오, 피브이피 데미지 reduction 클락 올랐네요. 아, 인형 합성 가기 전에 제가 아까 말했던 엘릭스 한번 이거 도전해 볼게요. 뭐야, 이거 스무 개야? 아, 스무 개 있어야 되구나. 아, 저는 이거 열 개인 줄 알았네요. 착각을 했습니다. 네, 다음에 열 개 더 모아서 도전하겠습니다. <laughs> 그러면 그냥 마법 인형과 변신 인형 합성만 하고 한번 컬렉 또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인형 카드는 다 깠고요. 이제 변신 장판을 아무래도 아우, 씁쓸하다 오늘. 응, 씁쓸합니다. 에헤. 마지막. 에, 한 장만 주제 좀. 뭐 그 어려운 거라고 하나 주제 좀, 어? 예, 저번에, 저번에 영변 줬다고 이제 안 주나 또 갑자기. 아, 진짜. 맞고 배때기 쑤시고. 그렇지. 할 수 있어. 갑니다. 쓰리, 투, 원. 야, 한 번의 기회로 가자. 보여줘, 보여줘. 이런 아브로 빠딱 있나? 한 번만. 그치. 아, 야, 마지막에 하나 주네. 오, <laughs> 진짜 고맙습니다. 아이고, 중복이냐 컬렉이냐. 자, 말하는 대로 되는 쓰리, 투, 원. 과연 가스트로드 중복이네요. 또 아이고, 아쉽다. 중복 주지 말지. 아, 중복이네요. 예, 지금 이러면 안 되는데. 희귀 중복 두 개. 어허, 이러면 안 되는데. 장판이 안 갈렸습니다. 장판 깔아야 되는데. 아, 이거 아쉽습니다. 제가 앞서서 뭐 카드 합성은 별로 안 됐지만, 자, 이번에는 조금 텐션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헬레이드를 마치고 또 이렇게 이어서 하고 있는데요. 보시면 진짜 이번 주는 열심히 모아가지고 희귀의 명의의 상자 총 칠십이 개 모았습니다. 오늘 혈레이드 정말 열심히 해가지고 칠십이 마리의 보스를 잡고 득템도 하긴 했는데요. 또 그거는 분배를 할 거고 간만에 또 이렇게 다이아가 생깁니다. 자, 일단 칠십이 개 한번 까볼게요. 몇 개가 생길지 한번 볼게요. 이거 까고 수호 또 이렇게 휘장 강화를 시작을 해야 됩니다. 일단 먼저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십 개 과연 오천삼백 개 좋습니다. 코인 오천삼백 개 나머지 까볼게요. 스물두 개 과연 천육백오십 개. 일단 명코 만 사천 개 모았습니다. 제가 일단 휘장 강화 좀 사러 가기 전에 한 가지 보여드릴 거 있어요. 제가 지인한테 들었는데요. 이게 아덴성 마을 보이시죠? 광장. 여기서 이 오른쪽 오른쪽 제가 움직이는 거 보이시죠? 이 공간, 계단 타고 내려와서 이 공간 보면 수상한 노파라고 있습니다. 그러면 기수의 증표를 하나 사세요. 이거 어디다 쓰는 것이냐? 바로 리니지 W에는 아덴 마을에 홍등가가 있습니다. 홍등가가 있는데요. 그 홍등가를 한번 찾아서 가볼게요. 어디냐면 보시면 지도상에 휘장 상인 있잖아요. 이쪽에 여기입니다. 여기 여기 보시면 이쪽 이동을 하실게요. 연기 하나 먹고 홍등가, 홍등가 가서 좀 좋은 기운 받아가지고 이렇게 한번 휘장 강화하는데 한번 도움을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전에 뭐 그냥 퀘스트 하면서 전혀 생각을 못하고 있었는데 막상 보니까 어, 홍등가가 있더라고요. 예, 보시면 입구에서부터 예, 보시면 입구에서부터 이 아가씨들 보시죠. 자, 아가씨들 여기 있습니다. 이게 여기, 여기 있습니다. 여기 여기 보이면 여기 보이시죠? 역시 십구 세 게임 홍등가 여인 하, 에밀리 짱. 난 왜 여기 있는 거야? 싫어, 집에 가고 싶어. 너 빚이 많구나. 고생해. 자, 여기 보시면 딱 느낌표가 생깁니다. 그리고 자, 그 끝에 무엇이 있을지 알고 싶지 않으신가요? 넘어가고 제가 도와준대요. 기수의 증표 사왔잖아요. 건넵니다. 그러면 이 안으로 들어갑니다. 가, 오, 의상이 굉장히 섹시합니다. 의상이 굉장히 섹시하고, 어, 뛰어가네요. 참지 못하고 뛰어가는 진데스. 원투 하트 뿅뿅뿅. 이 맛에 게임 해야지. 역시. 자, 연기 다 빨린 거 아니겠지? 자, 이렇게 한번 좋은 기운을 받고, 자, 강화 주문서 한번 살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열 장, 딱 열 장 사고, 아, 캐릭터 하루에 열 장밖에 못 사니까 이 열 장으로 한번 또 강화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앞에서 이렇게 카드 합성 몇 개 안 됐지만, 어, 어떻게 보면 이게 메인이었어요. 사실 이게 메인이었고, 지금 이제 제가 수호휘장 영짜리입니다. 영다리, 영다리. 이거 이제 강화를 할 거예요. 강화를 한번 몇 가지 올라갈 것인가. 만약에 한 오 정도까지만 가도 좋을 텐데, 한번 봐, 한번 타이밍 봐가지고 좀 빨리 일찍 잘 뜨면 요거 용맹도 한번 한 장 질러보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가시죠. 자, 출발합니다. 자, 일. 자, 갔습니다. 그리고 이. 아, 좋고요. 그 다음에 이제 물방 올라갑니다. 자, 아, 다시 일. 그리고 이 여기까지는 그냥 되겠죠. 삼. 엄마, 잠깐만. 야, 이러면 안 되지. 왜 근데 아니야? 어, 일방 올랐습니다. 어허, 자꾸 너 그럴 거야? 어, 가볍게 사까지 오까지 갈 것 같아요. 세 장 남았는데 한번. 자, 삼, 이, 일, 사. 몇 프로냐? 네. 어, 사십오 퍼센트. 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오, 역시 휘장 강화 주문서 쉽지 않아요. 예, 역시 휘장 참 뭐 같습니다. 사. 그렇지. 아, 오가 되면 또 물방이 일이 오르네요. 아, 이거 마지막인데 이거? 아, 진짜 용맹이 바르고 싶다. 어떻게 할까요? 용맹이 발라버릴까요? 아니면 오를 띄울까요? 물론 오가 확률적으로는 좋겠죠. 근데 물, 그런데 용맹도 칠이 되면 물방 일이 오르고요. 수호도 오가 되면 물방 일이 오릅니다. 아, 이거 어떡할까요? 이것도 욕심나는데 이거 삼십 퍼센트에 도전, 도전을 하느냐 아니면 사십 퍼센트에 도전을 하느냐. 뭐 굳이 그 십 퍼센트가 솔직히 리니지상에서는 뭐 그냥 나와있는 수치일 뿐이라서, 아, 굉장히 고민되는데요 이거. 여러분의 선택은, 자, 남자잖아요. 남자는 좌냐 우냐, 좌냐 우냐. 자, 나왔습니다. 좌지 우지. 과연, 아, 자, 욕심 같은 거 이거 하면 좋겠는데 이거 유지 십사 퍼센트. <laughs> 진짜 미치겠네 이거. 이게 뭐라고. 십오 퍼센트. 야, 이건 뭐야? 아, 성장 확률이 높으니까 유지가 더 낮구나. 아, 깜짝 놀랐네. 어, 어, 그렇구나. 아, 느낌이 좀 칠이 뜰 것 같기도 하고요. 과연 여기서 일방이 오르느냐, 유지가 되느냐, <laughs> 일방이 떨어지느냐. 어, 이 세 가지의 갈림길입니다. 지금 이거 발라도 떨어지면 일방이 떨어지는 건, 아니, 일방이 떨어진 건 아니지만, 아, 그런데 용맹을 바르고 떨어지면 일방이 떨어져요. 그렇기 때문에 또 지금 제가 풀업을 하고 하면 백십 방이 나오는데, 아, 우리 시청자분들한테 또 쫄리는 모습 보이면 안 되겠죠? 네, 저는 원트니까요. 아이디값 해야 되겠죠? 네, 알겠습니다. 어, 너무 쌉소리가 길었습니다. 너무 죄송합니다. 바로 용맹 휘장으로 한번 도전 가겠습니다. 쓰리, 투, 원, 칠, 가자! 아, 안 돼! 오가 됐습니다. 네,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하하, 역시 도전하는 자가 가져간다 했습니다. 아, 갑자기 미스리 크로우? 아, 너 뭐냐? 어, 데이가 없네요. 아, 데이가 없네요. 어, 데이 있었으면 바로 뽑았는데 데이가 없습니다. 아, 일단 이렇게 제 휘장 강화는 이렇게 끝이 났습니다. 아, 지금 일방이 떨어진 상태예요. 아, 아쉽습니다. 일단 다음에 이거 육 만들어야 되겠네요. 아, 괜히 건드렸네. 또 후회하면 뭐합니까? 이미 도전했기 때문에 다음 주에 또 열심히 용품 모아서 한 번에 또 강화 가도록 하겠습니다. 짧은 시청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